세 시간만 자고 나오겠습니다. 세 시간.
시험 끝났습니다. 이제 두 시에 오후 수업이 있어요. 오후 수업 전까지 시간이 남아서 은행동에 머리를 자르러 갔다 오겠습니다. 근데 이제 머리를 자르러 가기 전에 진콜리의 Get Ready With Me 일단 씻고 나오겠습니다. 이제 화장품을 발라줍니다. 먼저 <laughs> Ideal for Men Fresh Toner, 토너를 먼저 발라줍니다. 피부를 촉촉하고 맑게 완성했습니다. 그 다음 Ideal for Men Fresh Lotion 한 번 짜서 오른쪽, 한 번 짜서 왼쪽, 이렇게 해서 화장품 끝!
정류장은 중앙로역 육 번 출구입니다. 다음 정류장은 대구 오거리입니다.
축구 가방까지 다 챙겨서 학교를 갑니다. 아구 바빠라, 아구 바빠라.
진세령.
네.
다시 부를게요.
너무 어렵게 낸 거고 그때 내가 진짜 수업을 딱 십 분 못 들었는데 딱 거기서만 다 나왔네. 이런 걸 가볼게요. 많이 하죠? <laughs> 그리고 지식화는 어찌 보면은.
수업 끝. 이제 병원으로 교수님이랑 회의하고 식사하러 갑니다. 회의 마치고 밥 먹고 집 왔습니다. 교수님이랑 학장님이랑 음, 부학장님이랑 의학과장님이랑 다 같이 밥 먹었는데 뭐 건의사항 얘기하고, 근데 학교에 돈이 없어서 뭐 다 못 해준대요. 하... 두 시간 있다가 이제 좀 쉬다가 축구하러 나가겠습니다.
축구를 하러 갑니다. 오늘은 네이마르 유니폼이에요. 근데 날이 너무 추워. 너무 추워요. 얼어 죽겠다 오늘. 재밌게 찾아보고 오겠습니다. 응? 왜? 축구 끝나고 집 들어왔습니다. 얼른 씻고 잘 준비할게요. 길었던 하루도 이렇게 끝이 났네요. 얼른 씻고 나오겠습니다. 아, 다 씻었습니다. 오늘 진짜 바쁘고 길고 긴 하루였는데, 네, 내일 또 아홉 시 수업이라서 저는 이제 잠을 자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 안녕, 다음에 또 봐요. 안녕.